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분석 696번째 시간으로 관리 귀인 귀신 의식 꿈 해몽 6탄 대통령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그 꿈을 해몽하기가 어려운 것이 대통령 꿈이죠. 대다수 사람들이 대통령 꿈을 꾸면 주로 복권을 산답니다. 복권을 사는데 당선이 되느냐 하면은 거의 당선이 안 되죠. 뭐 기껏 당선해야 뭐 한 3등 정도 당선이 된다고 하긴 하지만 그것은 대통령이라기보다는 어떤 면에서 꿈 자체가 좀 길몽의 성격이 강하기 때문에 좀 그런 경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꿈속에서 어떤 그 대통령을 실제 대통령으로 보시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꿈은 항상 그 어떤 상징성이라 했죠. 자신이 만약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내가 어떤 통닭집 체인점을 하고 있는 사람이 대통령 꿈을 꿨다. 그렇다는 것은 체인점 본부의 사장을 자기에게 대통령으로 보셔야죠. 예를 들어 대통령 악수를 했다. 그러면 보는 것으로서 만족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에게 격려를 해준다든지 어떤 좋은 일이 상금은 받지 않는다 하더라도 악수 정도는 굉장히 좋죠. 특히 악수라는 것은 주로 보면 아무 때나 하는 것이 아니고 무슨 그 행사가 있을 때 대통령이 왕림을 해서 악수를 하기 때문에 만약에 통닭집 체인점 같으면 악수를 할 경우가 언제 있습니까? 무슨 체인점 창사 10주년인데 지금까지 어떤 실적이 있는 사람, 실적이 없다 하더라도 아주 변두리 지역에서 굉장히 그 두각을 나타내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그 대통령이 어떤 인정하는 어떤 자신의 어떤 능력을 그 평가할 때 자기가 악수를 받는 것이죠. 그렇다는 것은 그 대통령이 악수를 하면은 손가락이 대통령 손가락이 5개고 자기는 손가락이 5개 가죠. 이런 경우 해몽을 어떻게 하냐면 주로 5년 안에 현재 궤도를 5배 이상 올린다. 그렇기 때문에 그 업을 성업하는 게 좋죠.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이 만약에 그 위에 통닭 어떤 체인점장에서 자신들이 이제 지금 체인점을 더 늘려야 하기 때문에 좀 지금은 현금을 다 주고 안 하고 다달이 이것이 그 오픈하고 난 뒤에 무슨 그 OEM 비슷하게 백화점 양식 있죠. 얼마 팔면은 얼마라 서로 이익을 분담하는 거, 이거 비슷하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떤 5개 점포를 동시에 가질 수 있는 영광을 얻는다든지 이런 어떤 그 특수한 것이 들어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교사가 대통령 악수하는 꿈을 꾸었다. 그러면 교사 자체가 교감을 승진하는 것이죠.
뭐 이런 경우 만약에 교장이 뭐 또 어떤 대통령하고 악수를 했다. 그렇다는 것은 뭐 어떤 교장을 떠나가지고 무슨 교육감이라든지 교육장 쪽으로 어떤 그 출마를 하면은 당선이 된다든지 이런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 개인 어떤 기업체가 대통령 악수를 했다. 만약에 그 플라스틱 공장 뭐 동양나이롱 쪽에서 예를 들어 가지고 대통령 악수를 했다. 그렇다는 것은 그 대통령이 만약에 자기 동양나이롱 동남아시아 그러니까 인도네시아 쪽으로 진출을 하려고 하는 마당에 그런 악수한 꿈을 꿨다. 그러면 그쪽에서 인도의 어떤 그 수상, 안 그러면 그쪽에 있는 어떤 그 도시 그 도지사라든지 뭐 시장 있죠. 그런 사람들에게 어떤 자기 그것이 진출하는데 굉장히 어떤 도움을 받는 그런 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 꿈을 꾼다는 것은 통치자, 그러니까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의 통치자죠. 물론 서민이 대통령 악수하면 좋겠지만 이걸 복권을 산다든지 해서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런데 또 만약에 악수를 하고 있는데 나를 억지 춘향이를 뭐 손을 꽉 잡지 않고 끈만 가지고 있다. 그런 것은 빛깔만 악수인 것이지 이것은 너무 기대하지 않으시니 좋습니다. 다음 시간에 귀인 꿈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